자, 채움문법 Basic 투의 십사 페이지에 be ing와 be 피피입니다. 여러분, be ing, be 피피 이거 어떻게 우리가 인식해야 되냐면 be동사 플러스 ing는요. 현재 아 무슨 진행형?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Be가 현재면 현재 진행형. 그러니까 진행형입니다. 이건. 아이고, 있었지?
현재 왜 진행?
아니지, 그냥 진행형이지.
그냥 이름 진행형이.
네, 진행형.
어.
어머, 왜, 왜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디가 붙으면 현재 완료.
잠깐만, 너무 빨리 갑지 맙시다.
예.
그 다음에 be 플러스 피피는요, 수동태입니다.
합니다.
근데 이건 진행 시제가 아니죠. 그냥 수동태입니다.
예.
그러니까 앞에 얘는 어, 진행형, 뒤에 be 플러스 피피는 수동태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우리가 확인을 합시다.
예.
일 번 be 플러스 ing 현재 분사는 진행형으로 ing 하는 중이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하는
아, ing 하는 중이다. 자, R을 봅시다. swim 수영하다. swimming 수영하는. 근데 be swimming이면 여러분 보세요.
수영 중이다.
보세요. 보세요. 화면 좀 보세요. Swim은 동사입니다. 문장에서 주어 다음에 동사로 사용할 수 있어요.
예.
그 다음 be swimming도 뭐냐면 동사입니다.
동사.
네, 사용할 수 있어요. 주어 다음에 동사로. 하지만 여기에 있는 ing는 뭐가 아니다? 동사가 아닙니다.
아니.
ing만 나오면 동사가 아니에요. 이해가요?
예.
얘는 그냥 분사일 뿐이야. 그래서 I am swimming 하면 현재 진행형이 되면서 나는 뭘 하고 있는 중이다?
수영.
수영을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습니다. 그럼 봐봐. 얘가 시제가 뭐라고요? 현재 진행형.
현재 진행형.
현재 진행형에 사용되는 ing 이름이 뭐라고요?
분사.
현재 분사라고요.
아, 아니.
됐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내가 지금 뭐라고 했냐면
현재
자, 진행형에 사용되는 ing 형태는 ing는 무엇이다?
현재 분사.
현재 분사이다.
그게 과거 진행형이든, 그게 현재 진행형이든, 그게 미래 진행형이든, 진행형에서 사용되는 ing의 이름은 네 글자, 뭐?
현재분사.
현재 분사다.
미래
내 미래 진행형 있어. 뭐뭐 하고 있을 것이다. 뭐뭐 하고 있는 중일 것이다.
위에
내 will 다음에 be 다음에 ing죠. will be ing. 이 번입니다. be 플러스 pp. 과거 분사 pp. 얘는 수동태로 뭐뭐를 당하다, 뭐뭐 되다라는 뜻입니다. 자, 아래 보죠. write, 쓰다, 주어가 무엇을 쓰다. 얘는 동사입니다. 그런데 written은 얘는 과거 분사, 얘는 쓰여진입니다. 동사가 아닙니다.
아니다.
얘는 동사가 아님.
뭔가 X. 어, 맞아.
음?
어, 아니네.
아니, T가
음.
어, 그런데 아니네.
요렇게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 뭐야? T가 여기 하나 더 들어갔네요.
잘못 추가됐네.
그렇죠?
네.
그 다음 수동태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수동태는 역시 동사다. 됐니? 아, 그러니까 수동태 뒤에 붙는 be 피피는 피피야. 과거 분사. 피피가 과거 분사라는 소, 소리거든. 어. 그래서 여러분 여기는 안 엇갈려. 어디? 여기 아래 수동태는 안 엇갈려. 위에는 저 ing가 동명사인지 현재 분사인지 애들이 똥오줌을 못 가리, 못 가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현재 진행형에 사용되는 ing는 동명사가 아니라 현재 분사야.
동명사,
뭐가 아니라?
동명사,
동명사가 아니라. 어우, 동명사가 아니라. 됐죠.
예,
네, 해석을 기반으로 해서 아래 어, 여러분들 푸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 다음 뒤쪽에 우리는 V ing 목적격 보어 오형식 지금부터 설명하도록 하죠.
뭐, 뭐, 말이군요.
자, 이제 뭐냐면 우리가 외워야 되는데, 외우는 건데, 자, 어떤 부분이냐면 오형식 문형이에요. 일단 오형식 문형이면 어떻게 생긴 게 오형식 문형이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란 말이야.
주어, 아, 명사, 주어, 음, 주어, 격, 보어.
자, 이게 오형식이란 말이야.
네.
그런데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 목적격 보어, 맨 마지막에 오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도 아니고 to부정사도 아니고 뭐가 온다고? 아니, 제목과 뭐가 온다고?
V 아니 ing.
ing. ing 형태가 여기에 목적격 보어에 들어오는 이런 오형식의 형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럴 때 여러분, 여기에 동사는 무엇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어떤 동사가 여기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런 걸 설명해 주는 겁니다. 첫 번째, 뭐가 들어간대요? 땡땡 동사, 지각동사.
지각동사.
그러니까 지각동사가 여기에 들어가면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에 ing가 온다 이 말입니다. 됐어요?
네.
네. 물론 목적격 보어는 아 아니 물론 여기에 있는 지각동사는 여기 목적격 보어에 원형 부정사를 갖고 오기도 하지만 ing를 갖고 오기도 한다. 그래서 ing를 갖고 오는 이 동사 중에 첫 번째가 무슨 동사?
지각동사.
지각동사입니다. 자, 계속 아래 보죠. 이 번 사역동사 have의 have의 목적격 보어라고 했습니다. 어? 이거 보니까 무슨 말이냐? 시켰다. 그가 삐디디디 하고 있는 것을 시켰다. 이렇게 되는데 어, 여기에 사역동사 have가 와도 사역동사 have가 와도 목적격 보어에 ing가 와도 상관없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요? 다시 사역동사 have는 목적격 보어에 ing를 갖고 와도 상관없다.
어, 예.
됐니?
네.
자, 그 다음 여러분 이거 외워야 되는데 아래 그 외에도 무엇이 다른 오형식 동사들 중에서 leave, keep, find, catch 얘네들도 어, 목적격 보어에 ing를 가질 수 있대요. leave, keep, find, catch.
네.
leave가 뜻이 뭐야? 맞아. 뭐뭐 잘했어요. 뭐뭐한 상태를 남겨두고 떠나다야. leave. keep은 무슨 뜻이야?
유전.
목적어를 ing 하게끔 유지시키다야. 유지하다가 아니라 유지시키다야.
아,
자, 또 뭐가 있었냐면 아래 보자. find.
find.
find는 무슨 뜻이라고 했어?
어, 잠시만. 이거 아니지.
find 무슨 뜻?
이거 말해.
아유, 그거 언제 찾고 있어, 그거. 아유. 책도, 책도 바뀐 지 얼마 안 됐는데, 아유. 여러분. 자, 여러분, find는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라고 생각하다.
네. 아, 생각하다 맞아.
어, 생각하다라고 해석할 때가 있다고 했어요.
이거 특별히
그 다음에 catch도 있네요. 어, 네.
어?
근데 이게 대표적인 예예요. catch까지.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이게 어떻게 해석되는지 보자. 되게 재밌네. I leave her입니다. leave가 뭐예요?
남겨두다 아나
남겨두다. 그러면 봐. 나는 남겨뒀다. 그녀를 ing가 나오면 그녀가 울도록 남겨뒀다. 이렇게 되는 거야.
남겨뒀다.
오른쪽에 해석 보이죠?
네.
근데 leave, I leave her to cry 이렇게 되면 우는 것을 하도록 둠 이렇게 됐네.
눈
잠깐만. 이렇게 되면 이거야, 여러분. 화면 좀 보실래요?
예.
I leave her. 나는 그녀를 남겨뒀다. 뭐 하도록? 울도록, 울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죠?
Keep.
I keep him smiling.
Keeping.
나는 유지시킨다. 그가 뭐 하도록?
그가 웃도록, 웃도록.
아, 그가 계속해서 웃도록. 됐어요?
예.
Found입니다. 나는 발견했다. 생각했다.
읽는 책,
그녀가 읽고 있다고 생각했다. 됐니?
책을. 예.
아, 생각했다, 발견했다. 또는 아, 생각했다, 생각했다, 또는 발견했다. 책을 읽는 것을 아, 그녀가 책을 읽는다는 것을 읽는다라고 생각했다. 네. 그 다음 발견함이라고 돼 있네. I caught him eating my snack. 나는 그가 내 간식을 먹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
발견해.
됐어요?
예.
이런 것들이 목적격 보어에 뭘 가져올 수 있는 것들이다? ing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것들이다.
아이엔지요.
아주 많은 것들은 아니니까 이렇게 정리. 십이 페이지 이제 넘어갑니다.
많은데. 응.